넌 학생이고 난 스승이야.
그만합시다. 질려요, 질려. 예.
한독 모터스!
한독, 그렇죠.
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자동차 아웃도어 리얼 예능 토크쇼 X-Life의 한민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을 소개를 해야 될 텐데 어떤 차량이냐, 요즘 핫한 차량 바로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온 바로 엑스 파이브가 되겠습니다. 엑스 파이브. 제가 오늘 패션 보세요. 어, 신도시의 아빠들 약간 이런 느낌. 과연 어떤 분이 오셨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립니다. 유튜버 나무!
와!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 유튜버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우리 나무씨가 이미지가 약간 그 채연 누님 약간 어, 이렇게 주접 떠는 거 보니까 천태만상 불렀던 우리 윤수연 씨.
<laughs> 네. 네. 아, 네.
어, 평소에 BMW 차량 좋아하세요?
네. 어, 너무 좋아하죠.
음.
제가 사실 외제 차량 중에서 제일 눈여겨본 게 바로 BMW. 비엠더블유는 한독 모터스.
저, 이, 이 양반 저기 유튜버로 광고 많이 받네. 이 광고의 때가 많이 묻어 있는데?
많이 불러주세요, 제발. 네.
오늘 우리 나무 씨와 함께 낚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어서 빨리 X5 보고 싶다규. 눈 마주치고 싶다규.
아, 본인이 미는 거예요?
아, 네.
자, 이제 어, 고속도로의 X5, 남자들의 로망, 아빠들의 로망 엑스 파이브를 고속도로에 얹었습니다. 타보니까 좀 느껴지시죠?
아, 완전, 완전 comfortable. 어, 잠깐만요.
이 엑스 파이브는 선두주자 같은 느낌, 젊은이들의 말로 인싸, 그러니까 따라하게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아, 아, 인싸. 핵인싸. 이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BMW X5, 아, 요 시리즈는 잘 알더라고요.
아, 진짜 이렇게 시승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신 제가 사랑하는 곳, 그곳이 없으면 저는 더 이상 이 한국에 발을 디딜 곳이 없다는 그 한독모터스에서 이 차량을 또 시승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 아, 저도 고양이 되고 싶다. 규. 한독 모터스 진심으로 thank you.
예, 한독, 그렇죠.
한독 모터스!
어, 한, 내가 독일 가면 한민관 독일이야.
한독 모터스!
자, 어쨌든 이 X5 페이스리프트 됐는데 이거는 페이스리프트인지 풀 체인지인지,
네. 아, 그냥 이건 풀 체인지 아닌가요?
정식 명칭은 X5 xDrive 사십 아이 직렬 육 기통.
어? 아,
그냥 나의 니즈를 실현시켜주는 그런 차라 해야 되나? 여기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마이, 마이 하이브리드, 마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거 그거 아니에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뭔지 알아요?
순순한 맛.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장착하게 되면은 이 연비가 십 퍼센트가 좋아진다는 거야.
네, 퍼센트. 오. 아, 요즘같이 이렇게 힘든 때 십 퍼센트면 어마무시한데.
이 정숙성 조용하잖아요.
아, 사실 정숙하면 나무, 나무 하면 정숙이거든요.
제로백이 정말 즉사 오 점 오 초.
아.
야, 이게 출력이에요.
정숙하면 나무.
실내 디자인 어때요?
아, 저처럼 굉장히 럭셔리하고 굉장히 beautiful, beautiful life.
근데 하는 짓은 전혀 럭셔리하지가 않아요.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지잖아요.
아, 너무 고급지고.
네.
이 뭐야, 이거, 이거. 이 크리스탈 아닙니까, 크리스탈.
그러니까 이런 크리스탈 버튼들, 이런 기어 레버라든지 이 다이얼, 이런 걸로도 세련미를 줬단 말이에요.
아, 아. 아, 이거 진짜 여자들이 드림카 맞네.
이제는 이십 대부터 사십, 오십 대까지 남녀 가리지 않고 꿈꿔볼 수 있는 차가 됐다. 요즘 차량들에 거의 뭐 ambient light 다 들어가 있죠.
어, 네, 맞아요. 이
좀 다르죠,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디테일을 하나하나 신경을 썼다. 지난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차량과 바뀐 게 뭐냐면 이 curved 엘시디 모니터
네. 음, 굉장히 이 확장감이 있네요. 이 굉장히 시야감이.
한눈에 싹 들어오잖아요.
뭐야, 뭐야.
모든 정보가.
잠깐만, 손 뗐는데 괜찮은가요?
지금 자율주행 모드를 켜놨기 때문에 전혀, 저 지금 발 다 떼었어요.
어, 뭐야, 진짜. 네.
두 번 다 뗐어요. 악셀 안 밟고 브레이크 안 밟고.
아, 진짜네요.
이 전방 센서가 있어서 앞차와의 거리에 맞춰서 또 이렇게 속도 또 조절을 다 해줘요.
아, 대박이네요.
자, 이제 어, 국도로 들어섰습니다. 아, 지금 코너를 도는데도 차량의 이런 롤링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차 좌우 움직임이 너무 소프트하지도 않고 너무 하드하지도 않고 딱 미들 정도예요.
네. 아,
서스펜션의 밸런스가 난 너무 좋더라.
이렇게 이 기본적으로 갖춰진 게 굉장히 뛰어난 녀석이네요.
그리고 BMW의 장점, xDrive
xDrive, xDrive가 뭐네요?
사륜.
아, 사륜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필수 아이템인데요.
네, 아웃도어를 안 하시더라도 우리나라 같은 사계절이 있는 나라에는 사륜이 확실히 좋아요.
그죠? 어, 아, 맞아, 맞아.
왜냐면 비와 눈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럴 때는 사륜만한 게 없어요.
음, xDrive가 일반 다른 사륜 구동이랑 좀 차이점이 있나요?
액티비티한 이런 차들, 이런 차를 운전할 때 또 운전하는 맛을 즐기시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음,
그래서 평소에는 약간의 후륜 느낌의 재미를 주다가 괜히 또 드라이버가 또 오버하게 돼 있어요. 막 살짝 살짝 미끄러지고, 그럴 때 자동으로 이 xDrive는 판단을 해서 사륜으로 바꿉니다.
음, 아, 대박.
그러니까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xDrive다.
어, 이 에스유브이도 안전한데 이 안전함에 이 모든 것들을 다 갖춘 그런 녀석들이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정말 완벽에 가까운 차량을 타고 낚시 한번 때리러 갑니다.
여기는 선착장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아, 여기 방파제.
이게 파도를 이제 막아주는 방파제인데 이런 데서도 낚시를 하는 거죠.
네, 방파제입니다. 어, 그럼요.
근데 우리가 도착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면서 날씨가 갑자기 선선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아, 아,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못 해먹겠어요.
아.
우리가 또 이 엑스 파이브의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이 차박 낚시.
네.
배에서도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렇게 좋은 차가 있다면 차박 낚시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차박 낚시라는 게 이제 트렁크 열어서 도킹하실 분은 도킹하시고, 차와 함께하는 낚시의 이 낭만, 낭만을 한번 우리가 즐겨야 되는데 뭐 어떻게 즐겨야 돼요?
음. 어, 그럼요. 네. 원거리 투척이라는 이 원투 낚시라는 장르가 있는데요.
네.
요 녀석을 멀리 쫙 던져놓고 우리는 이 트렁크 딱 거기에 쫙 걸터 앉아가지고 우리가 그 낭만을 즐기면 아, 너무 좋죠.
네. 그런 낭만을 즐기는 모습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낚시 해보셨나요?
하긴 했는데 뭐 쭈꾸미 낚시라든지,
아, 그러면 전체 차렷! 넌 학생이고 난 스승이야.
저는 낚시를 배워보겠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그만합시다. 질려요, 질려.
오늘 어, 지렁이도 한번 좀 직접 끼워보시고 낚시하러 그럼 고고고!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자, 이 엑스 파이브에는 좋은 또 옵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엑스 세븐과 엑스 파이브에만 있는 옵션, split tailgate.
아, 어, 뭐죠?
뭔지 모르죠? 보통 우리가 에스유브이를 탈 때 트렁크를 열게 되면 보세요. 트렁크를 열면 올라오죠.
네. 우와, 어.
근데 여기서
와, 와, 대박!
자동 오토매틱. 아유, 어, 어, 무게. 아이고, 괜찮아. 잘 버텨.
저를 견디는 무게.
잘 버텨.
그런데 진짜 안정감이 있네요.
네, 야, 이렇기 때문에 차박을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네. 어, 네, 도킹하고 나서 여기 바디감이 훨씬 더 길어져서 이 장신 최용만, 아호, 하만 최용만님이 오셔도 굉장히 편안하게.
감독님, 뭐 두통약 없어요? 두통약?
<laughs>
나 머리 아픈데? 자, 이렇게 열리는 뒤트렁크에서 안에 공간,
네. 아, 진짜 넓다.
공간이 정말 넓게 뽑혀 있고,
네. 이 낚시 차박 하시려면 사실 짐이 굉장히 많거든요. 넣어도 이렇게 공간이 엄청 많이 남네요. 진짜 여기 의자만 딱 이렇게 놔두면은 그냥 테이블로 그냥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약간 지금 갑자기 홈쇼핑 느낌이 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구성 엑스 파이브 오 년 할부로 여러분들께 모시면, 이거 방송 보셨을 때 가져가야 돼, 가져가셔야 돼요. 전화 주셔서 상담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가져가세요.
한독 모터스!
차박 낚시를 할 때 선생님, 이거는 꼭 필요하다.
네. 차박에 차에서 자야 되잖아요. 너무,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습한 거 반대. 어, 정답!
건조했을 때.
그래요.
이래서 우리 책 많이 봐야 돼요, 여러분.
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낚시를 할 수 있는 이런 채비는 이제 끝이 났고, 이제는 해야 될 게 뭐예요?
네. 네, 이제 지렁이를 낀가야 됩니다.
자, 끼우세요. 나 못 낀 거야.
아, 장갑을 준비했거든요.
아, 장갑 끼우면 또 우리 또 상남자로 변하지.
이 목장갑. 예. 네. 네네.
이거 안 껴도 돼요.
아, 진짜요?
아유,
아, 아, 맨손 가나요, 맨손?
아이, 맨손 왜 못 만져요?
자, 코, 코끼, 코, 어!
아, 만질 수 있어. 에이, 가만 있어봐요.
먹을 수 있어?
쇼!
<laughs> 자, 아! 자, 이제 캐스팅을 할 건데요.
네. 네, 캐스팅.
<laughs> 요 녀석을 요렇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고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잡습니다.
네. 네. 잡아, 어, 잡아주고.
뒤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살핀 후,
아. 우와!
아, 슉슉슉슉슉슉슉슉.
우와, 멀리 간다.
아, 이백칠십오 미터.
이래서 유튜버들은 나 못 믿겠어. 구라를 계속. 이번에 제가 한번 해봅니까?
어, 네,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잡.
네. 뒤에 사람 있는지 확인하고, 자,
한 다음에 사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누구 계세요?
확인하고.
한독 모터스!
오, 이십칠 미터.
구라를 계속. 자, 이제 이 캐스팅을 해놨고, 이제는 우리는 입질만 기다리면 됩니다.
네. 아,
그 낭만적으로도 이 낚시인들이 좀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가 있죠?
네. 낚시인들의 꽃은 뭐다? 커피.
아, 커피. 자, 우리 또 제작진 분들이 또 커피를
네. 아. <laughs>
이거 뭐 갈아서, 이거는 그냥 주기 싫다는 거야. 너가 알아서 주먹으로 갈든 시멘트로 갈든 알아서 묵으라. 말이 됩니까 이게? Hey! Mix! Mix, come on! Mix! 여기에
아, 이게 진짜 낭만이죠.
요게 제대로 된 낭만이지.
아.
저기 이거 치워버려. 이런 거, 이런 거 다 치워버려. 이런 거 소품 아끼라니까. 제작비 항상 내가 아끼라 그러죠. 피디님들 너무 많아. 다음부터 이거 고프로 두 개만 갖고 와. 어, 어우야, 물도 따뜻하다. 우리 조사님들이 봤을 때는 이 엑스 파이브가 어떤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낚시인들한테.
아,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BMW THE X5 이 자체로 그냥 힐링이에요.
네.
이렇게 쫙 깔아놓고 차 뒤에 쫙 해놓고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약간 그림?
자세.
아, 약간 그 자세.
음, 자세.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디테일적으로 들어갔을 때 split tailgate 이 공간이 낚시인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인 것 같아요.
음.
걸터 앉을 수도 있고 거기에서 간단하게 테이블처럼 밥도 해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장비 같은 것도 세팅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살짝 비가 왔었잖아요.
음. 어. 네.
근데 비가 살짝 왔었을 때도 거기에 살짝 앉아서 입질 보면서 비를 살짝 피할 수 있고 또 여름에는 너무 덥거든요. 그때 이 해를 좀 살짝 피할 수 있는 그 공간 굉장히 쾌적하더라고요.
아, 음. 여름에 더울 땐 집에 있어야지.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엑스 파이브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한 삼, 사십 대, 오십 대의 그 남자들의 그런 약간 전유물 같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아, 네, 맞아요.
근데 내가 오늘 페이스리프트를 타보니까 야, 이 정도의 퀄리티면 이, 삼, 사, 오십 대의 남녀 불문하고 탈만하다.
음. 음. 네, 맞아요.
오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깔끔하고 럭셔리하고 거기다가 포인트 되는 이 장식의 럭셔리한, 아, 너무 탐나더라고요.
Ambient light까지, 천장 썬루프까지, 정말 젊은 감성.
전문 용어.
BMW는 타겟을 정확하게 짚은 것 같아요.
아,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시승 해보시려면은 서초 번지 가셔서 시승 신청할 수 있고, 또 이거 BMW 앱으로도 시승 한번 해볼게요 라고 신청할 수 있어요.
어. 아, 누구나 다 신청할 수 있는 거네요.
여기 선착장에 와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던져놓고 기다렸는데 뭐 이렇다 할 입질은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에 아쉬워하면 안 돼. 이게 낚시예요.
아.
던지면 나오면 그게 낚시야? 기다렸을 때 한 열 시간 막 기다렸을 때 하나 딱 걸리는 이 쾌감! 아쉽게도 오늘 저희는 물고기를 건져 올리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살짝 딸랑딸랑 해가지고 어쩌면 매달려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희망 고문인 거야.
<laughs>
자, 그럼 이제 낚시를 한번 걷어볼까요?
어, 그럴까요? 여기
정리 한번 해보시죠.
한번 걷어 올려볼까요?
오, 야, 이거 있으면 대박이다.
아, 이거 있을 수는 있어요.
있으면.
진짜. 일단 올려볼게요.
네, 비어있죠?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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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유, 유튜버들 믿지 마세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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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박! 아, 있다 그랬죠, 내가!
야, 진짜 잡혔다.
진짜!
야, 진짜 잡혔다.
<laughs> 아, 진짜 대박! 아, 제가 <laughs> 분명히 있다고 했죠. 진짜 대박! 이거 진짜 대박!
야, 진짜 있었구나. 아까 딸랑딸랑 하던 게 잡혀 있었구나.
아,
초장 없어, 초장? 요 정도면 우리 회식인데, 오늘.
아, 진짜 오늘 회식이다, 회식.
에? 야. 어, 쳐다본다. 미안해. 내가 잡은 게 아니야. 이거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야, 후.
아.
자, 오늘 이렇게 엑스 파이브를 타고 함께 이렇게 선착장에 나와 낚시 좀 즐겨봤는데, 운이 좋게도 망, 망둥어?
네. 망둥어.
망둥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엑스 파이브를 좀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네.
우리 나무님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저 역시도 너무 즐거웠고 망둥어 한 마리 잡은 것도 짧은 시간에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그 사람은 그 기운이라는 게 있거든. 우리의 기운.
<laughs> 맞아요.
이 한독모터스와 함께한 엑스라이프의 기운이 범상치 않다라는 겁니다.
아, 맞습니다. 네.
저는 이 엑스 파이브는 도심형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는 진짜 아웃도어에 최적화된 어, 시리즈가 아닌가.
아, 맞습니다. 진짜 오늘 한독 모터스 덕분에 이렇게 너무 즐거운 럭셔리한 힐링 낚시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사실. 네.
정말 앞으로 우리 나무씨가 더 잘 돼가지고 나중에 BMW 차량을 구매하실 때 어디로 가셔야 한다고요?
네. 한독 모터스!
그렇죠. 항상 가슴 한쪽에 한독 모터스를 품고. 자, 오늘 우리 아웃도어 리얼 버라이어티 우리 엑스라이프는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 또 어떤 컨셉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될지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한독 모터스 BMW 이 채널 이거 구독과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하세요? 우리 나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유명해지고 싶으면 찾아와 이것처럼 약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예요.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가야죠.
어, 가야죠.
운전해봐야지.
아, 우와.
운전해보세요. 어, 이제 내가 옆에 타고 갈 테니까
<laughs> 아.
엑스 파이브를 제대로 한번 즐기세요.
가자! Let's go!
출발!
Let's go to Seoul! 오!
이게 엑스 파이브에 놀랄 것도 없어.
오!
안전하게 서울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숨 주무십시오.
예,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옵니다, 이거.